안녕하십니까. 재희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집 내부를 공개하려고 합니다. 저희 집 내부가 이렇습니다. 이렇게. 저희 현관입니다. 이렇게 현관이 돼 있고, 물은 제가 이전엔 그냥 수돗물을 계속 끓여 먹고 그랬는데 이 집에서 살면서부터 제가 물을 사서 먹는 것 같습니다. 거실입니다. 거실에 들어오면 이렇게 여기는 제가 이게 촬영을 하는 곳이고, 이거는 삼각대, 핸드폰을 비치하는 곳이고, 창문입니다. 처음에 이 집에 들어왔을 때 창문을 저 밑에 벽을 다 까고 없애고 통유리를 하려고 그렇게 했는데, 이게 또 춥다 하더라고요. 춥고 그리고 바람도 많이 새고 그래가지고 그냥 좀 보면서 어떻게 한다 그때는 그래가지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삽니다. 에어컨입니다. 인버터 에어컨입니다. 냉난방기. 네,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죠. 북한에서 그래도 선풍기라도 있는 집은 뭐 그래도 사는 집이라고 그러거든요. 없습니다. 대체로 이 선풍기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얼마고 그래도 좀 괜찮게 산다 하면 있는 것이고, 그런데 저한테는 큰 자산입니다. <laughs> 이거 전자레인지, 전자레인지는 제가 습관이 안 된 것 같아요. 뭘 이렇게 뭐 덮여 먹어야 될 때 저걸 사용하고 그래야 되는데 습관이 그런 쓰는 습관이 안 돼가지고 제가 아직 별로 크게 사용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냉장고도 제가 그냥 혼자 쓸 수 있는 그런 용량에 맞게 이렇게 그냥 자그마한 거 제가 얻어서 살고 있습니다. 냉장실입니다. 이렇게. 계란 보면 금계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북한에 있을 때 계란을 제가 올 때는 북한에서 올 때 한 12원, 13원 그렇게 했거든요. 그러면 시장 국수가 13원인데, 아니 10원인데, 그러면 그 계란을 사 먹을 사람 얼마 없죠, 서민들은. 네, 그래서 엄마가 또 계란을 그때는 배급 줄 때인데도 계란 먹은 기억이 별로 없습니다, 어릴 때. 근데 원족 간다 할 때, 예, 그때는 엄마가 두 알씩 그렇게 도시락에 넣어주더라고요. 그때만큼은. 그래서 계란에 대한 그 애착이 많은데, 이게 콜레스테롤이 또 많다더라고요, 계란에. 그래서 한국 와서 계란 먹고 좀 몸도 좀 살찌우려고 그런 생각도 했는데, 그렇게 막 먹어대면 안 되고 그냥 절제를 하면서, 예, 한국은 이게 사는 게 절제가 기본인 것 같습니다. 예, 뭐나 다 풍요롭고 풍족하고 그러니까 아마 여기 사람들 자체로서는, 예, 절제가 많이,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. 화장실입니다. 원래 저기 끝쪽에다 세탁기를 놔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좁고 그래서 세탁기 하나가 들어 안 갑니다, 원래. 원래도 제가 손빨래로 살고 그랬는데 여기서 제가 그냥 빨래를 하고 그러는데 큰 빨래 같은 건 이불이나 겨울 옷 같은 건 그냥 빨래방에 가져가고 매일 한두 가지씩은 꼭 씻으니까 별로 살면서 세탁기 없어서 혼자니까 또 여러 명이고 그러면 그렇겠지만 혼자 살고 하니까 빨래도 내 빨래 내 입던 거 그걸 빠는 거니까 별로 그런 건 없더라고요. 힘든 건 없더라고요. 제가 자는 방입니다.
운동기구인데 자전거입니다. 하루에 한 30분씩. 집에서 많이 날씨 안 좋을 때는 집에서 많이 걷고 하니까 그냥 30분씩 합니다. TV. 단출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이렇게 그냥 간단하고 집에 보면 이렇게 구석구석 뭐가 없는 그런 걸 좋아하는데 네모 반듯한 이런 걸 좋아하는데 아직 불필요한 거 많이 가지고 있죠. 버려야 될 것도 많습니다. 예, 그리고 여기가 제가 들어와서 1년 정도 살고 있는데 이게 겨울에랑 그 젖은 빨래를 이게 집에서 말리고 하니까 이게 습기 차가지고 곰팡이 깼더라고요. 그래서 저만큼 도려냈는데 그만큼은. 그래서 여러 곳입니다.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. 그래서 이 집도 원래는 그냥 조금 싸게 나와서 그때 이렇게 사가지고 한 2년 만에는 판다 생각하고 제가 <laughs> 들어온 집이거든요. 그래서 또 이제 언제 또 집을 옮길지도 모르고 하니까 그냥 저렇게 건조한 상태로 작년에는 그렇게 곰팡이가 안 끼더라고요. 그 빨래를 집에서 안 하고 하니까. 그리고 이 밑에 자체가 그 지하방이거든요. 요 크기만큼, 요 방만큼은 지하입니다. 그래서 지하방인데 거기다가 이거 그 빨래를 널고 하니까 빨래도 잘 마르고 따뜻하고 또 이 밑에. 그래서 모르고 제가 그냥 집이 상황을 잘 모르니까 제가 그냥 집에서 이렇게 집에다 빨래를 널고 했는데 그 지하방에다 이렇게 놓게 되면 잘 마르기도 하고 그런데, 그래서 작년에는 이게 습기 차지 않으니까 습기가 문제인 것 같아요. 이게 집에 곰팡이 낄 때는. 그래서 작년에는 건조했으니까 이게 곰팡이는 안 꼈더라고요. 그래서 다행이죠. 그냥 빨래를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도, 집에서 하지 않았는데도 이 곰팡이 낀다면 다른 방법을 취해야 되겠죠. 근데 그냥 습기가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보니까. 그래서 작년에는 건조하게 잘 지냈죠.
여기는 컴퓨터 방입니다. 그냥 컴퓨터도 놓고 뭐 CCTV도 있는데 CCTV 뭐 방범용이고 그냥 여러 가지 먹을 거 뭐 두루 보관해야 될 거 이곳에 건사하는 그런 방입니다. 저희 집을 지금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그냥 조촐한 집입니다. 그래서 북한은 살고 있는 동안은 뭐 내 집이지만 뭐 어떻게 당의 정책에 뭐 어긋나는 그런 일을 했다고 생각될 때는 그냥 내쫓으니까 자기 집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. 한국에 와서 자그마한 집이라도 내 집에서 살고 있다는 것에 만족감을 느끼고 또 북한에서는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부를 이룬 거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. 요즘 하고 있는 유튜버도 뭐 어느새 구독자 500명을 넘어섰는데 정말 신기할 정도입니다. 저로서는 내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것에 감사하고 또 감사하며 그 자체로 제가 유튜브를 늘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많이 제가 아직도 정말로 부족한데 진짜로 많이 배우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공부를 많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